혼합 사 등급 삼 세마들의 천이백 미터 경주 서울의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출발하면서 오 번 사랑왕자 문세영 기수 출발 직후 기수 낙마됐습니다. 문세영 기수 큰 부상이 없기를 바랍니다. 안쪽에 일 번 드래곤 불패가 먼저 앞서 나오면서 반마신차, 일마신차 벌려나가고 이 번 소울비트가 이 위로, 바깥쪽 구 번 용비불패와 육 번 무한 아르고가 삼, 사 위로, 사 번 드림리지가 안쪽에서 오 위로 따라가는 가운데 팔 번 거센진격과 안쪽 삼 번 봉화스테이, 칠 번 퀸 메스터리가 최하위권 달리고 있습니다. 일 번 드래곤 불패와 장추열 기수가 가장 안쪽 선두입니다. 바깥쪽 구 번 용비불패와 한가운데 육 번 무한 아르고, 안쪽에 이 번 소울비트까지 네 마리가 어깨, 어깨를 나란히 한 채로 직선주로 먼저 바라봅니다. 안쪽 일 번 드래곤 불패와 바깥쪽에는 이 번 소울비트가 추격하는 가운데 일 번 드래곤 불패 아직까지 안쪽에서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. 바깥쪽 이 번 소울비트와 육 번 무한아르고 구 번 용비불패 세 마리가 뒤쫓고 있고 여기에 가세하는 삼 번 봉화스테이도 바깥쪽에서 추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일 번 드래곤 불패가 여전히 지켜내는 가운데 가장 바깥쪽 삼 번 봉화스테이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김성수 기수와 함께 바깥쪽 이 위권까지 등장합니다. 일 번 드래곤 불패와 장추열 기수 그대로 결승선 통과하고 그 뒤 삼 번, 육 번. 일 번 드래곤 불패와 장추열 기수가 초반부터 끝까지 선두 자리 내어주지 않았고 오랜만에 출전했던 삼 번 봉화스테이가 종반 김동수 기수와 함께 이 위까지 치고 나왔습니다. 육 번 무한 아르고와 이혁 기수가 삼 위로 결승선 통과했던 천이백 미터 서울의 삼 경주. 일 번 드래곤 불패, 삼 번 봉화스테이, 육 번 무한 아르고까지 세 발이 앞섰고 이 번 소울비트와 오 위로는 사 번 드림리치가 따라